도봉서원 종합복지관 서현호 사회복지사의 청바지 사업에 대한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도봉서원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현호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제가 발표드릴 사업은 지역사회 내에 있는 고립청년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청바지라는 사업입니다. 예, 사업을 안내드리기 전에 우선 고립청년이 누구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사업 내에서 정의하고 있는 고립청년이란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으로 어, 사회로의 이행을 준비가 되어 있지, 되어 있지 않거나 혹은 사회로의 이행을 포기한 청년, 혹은 뭐 개인의 기질 및 부정적 경험으로 집단과 조직 참여에 어려움이 있는 청년 등을 저희가 고립청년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이해하시기 위해서 어, 흔히 들어보셨던 뭐 히키코모리나 은둔형 외톨이 또는 니트 청년이 고립청년과 같은 맥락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청바지 사업의 정식 명칭은 도봉구 지역 기반 사회적 고립청년 밀착 자립 지원 사업으로 어, 청년들이 바라는 복지 희망지대의 줄임말인 청바지 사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업의 궁극적인 목적은 고립 청년이 지역사회의 건강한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저희 사업의 궁극적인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 사업은 저희 기관에서 십구 년도에 어, 생각모으기라는 이름의 회의를, 전직원 회의를 통해서 어, 청년들에 대한 어, 복지의 필요성이 점점 대두되었고, 이천이십 년부터 저희가 생-, 성북구에 위치한 생명의 전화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어, 고립청년을 대상으로 청바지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현재 청바지 사업에 대한 참여자 모집 및 선정 그리고 유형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청바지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으로 현재 사십칠 명이 신청하여, 어, 그중 스물한 명이 선정되어서 현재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사업 홍보 및 참여자 모집부터 심층 면접을 거쳐서 저희 내부적으로 선정회의를 거쳐 참여자를 선정하고 이에 대한 맞춤 지원 프로그램을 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바지 사업에 대한 진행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청-, 고립 청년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기업 기반, 기업 지역 기반이 조성되어 있지 않아서 이를 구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여서 저희가 사업을 추진하였고요. 어, 그에 따라서 도봉구청 및 그리고 일곱 개 동 주민센터 그리고 방학골, 창동 종합사회복지관을 포함한 총 열여섯 개의 어, 기관과 함께 협약식을 맺어서 민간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축된 민간협력 네트워크를 통해서 고립청년을 직접 발굴하고 고립청년을 지원하기 위한 자원들을 함께 연계하여서 맞춤 지원 프로그램들을 구축하여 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맞춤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저희가 고립청년들을 만나서 고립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욕구나 어려움에 대해서 확인을 했을 때, 어, 취업과 관련된 일 역량 강화에 대한 지원, 그리고 진로 및 자아 탐색에 대한 지원, 그리고 관계기술에 대한 지원과 심리정서 지원으로 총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프로그램을 범주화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중에 저희 기관에서는 관계기술에 대한 지원과 심리정서에 대한 지원을, 어, 중심으로 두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기관에서는 관계기술 지원에 대한 부분으로 관계형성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참여 청년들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정서적 지지 경험을 통해서 대인관계 능력 향상을 도모하는 것을 목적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식으로는 저희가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에 참여자들의 욕구를 확인하여서 회기별로 요리, 영화, 독서 또는 원예나 취미활동 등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관계형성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자들의 소감으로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어색하고 불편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참여자들이 어, 직접 대면하여 만나니 어, 어렵지 않고 오히려 더 즐겁고 행복하다라는 긍정적인 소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심리정서 지원에 대한 부분으로 저희는 종합심리검사 및 심리상담과 그리고 집단상담 프로그램인 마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심리검사 및 심리상담의 경우는 저희 협력기관인 어, 도봉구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연계를 하여서 어, 심리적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심리검사 및 심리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복지관에서는 임상심리사인 전문가를 초빙하여서 집단상담 프로그램인 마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자의 소감으로는 어, 혼자 속마음을 어, 눌러두었던 이야기를 타인과 공유하면서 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같은 혹은 비슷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는 그런 피드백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외에 저희가 개별 coordinating과 참여자 자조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별 coordinating의 경우는 사업에 선정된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자기성장 계획서를 작성하고 계획서를 기반으로 담당자가 월 일, 이 회 정도 개별 상담을 통해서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개별 coordinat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계형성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참여자들의 욕구를 기반으로 하여서 현재 책 모임과 밴드 모임 그리고 산책 모임 총 세 가지의 어, 참여자 자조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끝으로 발표를 마치면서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코로나십구가 발생함으로 따라서 어, 청년들에 대한 어려움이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 사회적으로도 이공삼공 세대에 대한 뭐 실업률이라든지 혹은 그 청년 고독사와 같은 그런 뉴스들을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에 따라서 저희가 더 이상 청년들이 이제 복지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무시되어서는 안 되는 그런 어, 대상이라는 것을 함께 인식하고 예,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